안녕하세요 보비드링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C63 쿠페 S입니다 2020년식이며 30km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썬루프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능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상 주행 거리는 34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전방 카메라, 측면 카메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